삼사구국 동지회, 삼사구국 동지회, 예, 그렇게 소개를 해달라고 그런 다음에 환호가 없으시네. 삼사구국 동지회. 네, 네. 예, 그 많은 분들 소개하면서 항상 삼사구국 동지회는 아, 그 제가 잘못 소개했습니까? 맞죠? 네. 항상 나와주시는데 소개가 없었다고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예, 경찰 여러분들 고생하십니다. 이게 와보니까 영등포 경찰서에서 저랑 잘 알던 아, 고위 간부께서 또 인사도 하셨습니다. 근데 에, 우리도 마찬가지고 경찰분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세상이 바뀌었으면 바뀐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서로 쓸데없는 신경전 벌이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겠죠, 우리도. 네, 네, 서로 존중하면서. 다음에 이 집회와 시위를 할 때 나와 계시는 어, 경찰관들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법에 따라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온 거니까요. 만약에 우리를, 어, 우리의 시위와 집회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 그러면은 그분들이 어, 잘 알아서 어, 보호해 줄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 이 저의 오른쪽, 여러분의 왼쪽에 있는 그, 어, 이 터를 보면 앞에도 이렇게 널리 떨어져 있고 이렇게 어, 내려다 볼 수 있고 건물도 아주 멋있습니다. 나무도 많고, 어, 여기서 태극기가 보이지 않는 게 좀 아쉽지만 이게 유리창에 보입니다. 근데 저는 여기만 오면 아주 그 불쾌한 냄새가 나요. 예, 유황 냄새, 이 오줌똥 냄새 이런 게 여기서 막, 예, 나오고 있습니다. 이 멋진 현대식 어, 건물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아마 제대로 하지 못해서 그런 썩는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여러분 따라해 주세요. 박찬진 사무총장!
박찬진 사무총장,
다시 한번 박찬진 사무총장!
박찬진 사무총장,
노태악 선관위원장!
노태악 선관위원장,
노태악 선관위원장!
노태악 선관위원장.
요 두 사람이 다른 부처에는 장관이 하나 있고 다음에 차관이 하나 있고, 그래서 차관이 둘이 있을 수도 있죠. 한 곳 있는 곳, 두 곳 있는 곳, 일 차관, 이 차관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장관이 무려 세 명이 있습니다. 노태악 대법관이 그렇고 박찬진 사무총장이 아, 그렇습니다. 박찬진 사무총장 팔이 학번이에요. 저랑 동기입니다. 아, 전남대학교 팔이 학번인데 이자가 뭘 해서 저기까지 올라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니 무슨 고시를 봤나 뭐, 뭐를 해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어, 장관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이자가 무슨 일을 또 했느냐?
여기 이 멋진 아, 이 선관위는 이 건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전국에 예, 지역 선관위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하나의 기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 사무총장과 사무차장을 하는 자들이 어떤 일을 하느냐? 자기의 아들, 딸들을 아무데나 그냥 들어가기 쉬운 공무원을 만듭니다. 공무원을 만든 다음에 이리로 시험을 보라고 그래. 그래서 공무원 중앙선관위, 선관위 직원을 만듭니다. 아주 저 중앙공무원 아들, 자식들, 딸, 자식 중앙공무원 만들기 굉장히 쉽죠. 예, 이게 자기네들 무슨 가족 회사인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만 놔두면, 가만히 놔두면 안 되는 사람들이고, 아마 그래서 여기서 썩은 내가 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강찬호, 중앙일보의 강찬호 기자, 기자가 특종을 빵빵 터뜨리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서 지금 죽을 맛, 죽을 맛이에요. 죽을 맛에 이제 빠졌는데 이게 하늘의 조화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삼 년 동안, 삼 년 전에 오월 오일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부정선거와 싸움을 벌이겠다고 우리가 선언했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분들이 여기 계셔요. 그다, 그 자리에서 있었던 감동으로 야! 이거 안 되겠구나. 세상 살리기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부정선거 싸움에 뛰어들어야 되겠다 하고 지금까지 일편단심 계신 분들 여기 계시죠? 예, 그때부터, 그때부터 썩어나갔었던 것이에요. 예, 아까 세 명 있다고 했는데 세 명 중에 한 명이 또 있습니다. 아, 김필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필곤. 근데 김필곤은 우리 편이에요. 우리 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 조해주 대신 임명한 상임위원입니다. 그 사람까지 합쳐서 세 명이 장관급이에요. 아니, 외교장관도 한 명, 법무장관도 한 명인데 선거관리위원회는 무려 장관급이 세 명입니다. 그 중에 이 썩은 거를 좀 도려내고 잘해보겠다고 들어간 사람이 김필곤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 육십삼 년생인데 서울대 법대 팔 일 학번입니다. 사 학년 때 에, 이 고시에 합격해서 판사가 된 사람이니까 똑똑하지. 그리고 우파였는데 내가 볼 때 판사 출신이야. 뒷심이 부족해. 지금 들어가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중과 부족이라 혼자 들어가서 이 많은 냄새나는 사람을 이 저 해치우기에 힘이 모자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필곤 그러면 힘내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김필곤!
힘내라!
김필곤!
힘내라!
김필곤!
힘내라!
이 사람이 힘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 한 사람 들어갔다고 이 중앙선관위 바뀌지 않습니다. 자기 아들, 딸들 다 끌어서 중앙선관위에 직원 만드는 이런 쓰레기 같은 사람들 한 사람이 들어가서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를 쓰는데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서 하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뭐냐? 북한이 해킹을 했어요. 다 아시죠?
네.
여덟 번이나 해킹을 했습니다.
압니다.
그때마다 국정원이 경고를 했어요. 국정원은 이 해킹, 이런 간첩 활동에 대해서는 일 등인, 대한민국에서 일 등인 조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국회의원 하면서 또 국, 저, 기자를 하면서 이, 저, 국정원의 그, 어, 사이버 해킹을 방지하기 위한 싸움터 중앙, 어, 이 본부를 몇 차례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설이 얼마나 정교하고 방대한지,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최고의 보안 전문가들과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봐서 분명히 북한에서 지금 해킹을 시도를 했고, 이 불행하게도 여기 있는 사람이 그 메일을 열어봤어요. 메일을 열어봐서 감염이 됐어. 감염이 된 거를 보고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요게 하나씩 날아올 때마다요, 그 스크린에, 큰 스크린에 이렇게 저 표시가 됩니다. 미, 어, 중국은 대만의 선관위를 하루에 사백만 회씩, 사백만 번씩 해킹을 하려고 시도를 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다큐멘터리에 보면 나옵니다. 근데 여기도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여덟 번 해킹을 당한 걸 보고 바로 연락을 줬습니다. 당신네들 해킹됐으니 큰일 났다. 북한이 뭘 심어서 나중에 무슨 일을 하든지, 아니면 당신네들 서버에 들어가서 서버에 있는 걸 다 긁어간 것 같다. 그러니 한번 점검을 받아봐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응했습니까? 응하지 않았습니다. 응하지 않은 것뿐만이 아니고 그렇게 나온 중앙일보의 기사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 그거 거짓말이다. 우리는 그런 경고를 받은 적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거짓말입니다. 이천 년 전에 중국의 공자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 나라가 서기 위해서는 군사력이 없어도 되고 경제력, 쌀이 없어도 된다. 그러나 군주의 믿음, 나라의 믿음 하나만 있으면 된다. 무신불립, 신뢰가 없다면, 믿음이 없다면 그 나라는 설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예, 박수를 쳐주시려면 세게 쳐주세요. 그런데 이자들은, 우리들, 이 사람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대표적인 거짓말, 종이! 싹싹 구겨진 종이를 어떻게 그렇게 재검표만 하면은 저기 만 원짜리 새로 나온 지폐처럼 빳빳하냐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웃으면서 미소를 가득 지으면서, 아, 그거는 형상회복, 형상기억 특수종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거기 종이 전문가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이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심지어 주석을 넣었대요. 주석을. 주석을 종이 안에다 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이게 펴진다. 근데 그 말이 맞습니까? 그랬더니 그 종이 전문가가 한마디로 그랬습니다. 세상에 그런 종이는 없습니다. 아니, 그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거짓말하는 사기꾼들이 예, 센 투표 수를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건 믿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들이 이분들한테 알려준 것 아닙니까, 지금까지. 그런데도 반성의 기미가 없고 여덟 번 그런 통보 받은 적 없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티비조선에서 특종 그 이메일 원본까지 가져왔어요. 여기 봐라. 국정원이 선관위에 이렇게 이런 이메일을 보냈다. 이 사람들 여덟 번씩 거짓말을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외교부보다 더 많은 돈을 쓰는 이런 그런 부처로서 우리 위에 군림하는 것을 우리가 봐줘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이분, 이 사람들은 게다가 오만합니다. 예, 오만해요. 당신네들이 감염이 됐으니 점검을 받으라 그러면 빨리 오시오. 점검을 해주세요. 이게 맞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했느냐? 우리는 헌법기관이다. 너희들이 뭔데 우리가 뭐 걸리건 말건 어? 우리한테 하라 마라 하느냐. 이런 태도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국민도 안중에 없고 대통령도 안중에 없고 법무부도 안중에 없어요. 국가안전위원회, 국가, 아, 국, 국정원, 국가정보위원회 다 필요 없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거의 북한과 동급이라고 생각하는 빨갱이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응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전에 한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공개된 곳에서 이야기한 적이 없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 대통령 선거, 일 년 전이네요. 선거를 전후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생존 가능성이 사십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죽을 어, 가능성이 많은 상태로 중환자실에 누워 있는데 잠깐 제가 정신이 돌아와서 일반 병실로 옮겼을 때 국회의원 고위직이에요. 국회의원 한 명, 당시 여당 국회의원, 어, 여당이라고 그러면 애매하네. 그러니까 민주당의 국회의원 한 명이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잘 있느냐? 근데 고마웠어요. 매우 고마웠습니다. 아니, 이쪽 우리 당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도 전화를 안 하는데 민주당 사람이 그 전에 알던 처지라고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해서 괜찮으시냐? 아이고, 저 편찮으시다고 그런, 그래서 전화를 했다. 그것까지는 좋은데 그 사람이 이런 천기를 누설합니다. 여기 있는 박찬진, 어? 노태악 잘 들어야 돼요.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민 의원님도 잘 아시잖아요. 이번에 선관위가 조금만 더 잘해줬어도 선거 결과가 바뀔 수 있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 얼마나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아니 그 사람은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이었어요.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인 그 사람이 내가 누군지를 잠깐 잊어버렸어. 하도 친하게 그러니까 하면서 하는 얘기가 당신도 잘 알지 않느냐? 내가 더 어떻게 알아 그걸. 당신도 잘 알지 않느냐? 국, 여기 선관위가 조금만 더 애를 써줬으면, 조금만 더 잘해줬으면 그랬어요. 조금만 더 잘해줄 수, 잘해줬다면 선거 결과가 바뀔 수 있었다는 것을 민경욱 기자, 민경욱 의원께서도 잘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둘은 같은 편이라는 거예요. 같은 편. 같은 편이기 때문에 이번에 서버를 보자 하고 국정원이 들어갈 때 다음에 이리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이 너희들 왜 이래? 빨리 문을 열어 우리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혹은 국정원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랬더니 국회 기자실에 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절대로 열어주면 안 된다고. 이 사람들이 왜 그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삼척동자도 압니다. 지난 오 년간 자신들이 저질렀던 부정선거의 흔적이 여기 서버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서버를 국정원이 들어와서 본다면 자기네들이 지금까지 숨겨왔던 모든 부정선거의 그 증거들, 자기네들이 거짓말을 하고 형상을 기억하는 종이었기 때문에 빳빳하거나 이거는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다. 일장기 투표지 본 사람이 없고, 예, 일장기 투표지 그 아무 문제가 없는 거다. 다음에 이 배춧잎 투표용지가 있는데 만약에 진짜로 부정선거를 한 사람이 있다면은 이렇게 귀중한 이 증거를 거기에다가 놓고 갈 리가 없다. 그러니까 이 저 배춧잎 투표용지는 부정선거의 증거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헛소리 나오게 만든 거, 이게 쌍, 싸그리 무너지고 자신들의 오 년간의 그 행적, 냄새나는 행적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북한이 본 건 괜찮아도 앞으로 선거 시스템이 망쳐져도 서버는 절대로 보여줄 수 없다. 예, 그런, 그런 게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북한, 민주당, 선관위가 한 통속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는 승산이 있습니다. 드디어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왜냐? 언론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일보가 사설로 조졌어요.
너희들이 뭐하냐? 아니, 이 저 선거를 열심히 합시다라고 하는데 이 민주당의 색깔이 뭐예요? 파란색 아닙니까? 근데 그 포스터를 파란 옷을 입고 파란 글씨 일 번 뭐 이런 거를 포스터를 가지고선 지난 공명선거 포스터를 만든 자들이 이 자들입니다. 예, 그런 짓을 해놓고 무슨 중립을 해치기 때문에 국정원이 들어가면 안 된다 무슨 헛소리를 하느냐라고 이 조선일보가 사설로 공격을 했습니다. 다음에 티비조선이 두 개의 특종으로 이들의 진상, 이 사람, 이들의 적폐를 까발렸습니다. 저 중앙일보의 강찬호 기자가 동분서주하면서 이들의 에, 저 잘못된 점을 특종으로 좀 까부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다큐멘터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다큐멘터리 다들 보셨죠? 예, 여러분들 다 보셨을 걸로 믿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 분들한테 야, 이거 한번 저 한번 봐. 괜찮던데 한번 봐 하고 던지면 안 봅니다. 그러니까 데리고 와서 같이 보세요. 앉아가지고 어? 같이 보신다면 한 사람의 가슴에 이런 아름들이 큰 나무, 자유민주주의의 나무를 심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그 나무가 자라서 이제 꽃을 피우고 씨앗을 또 주위 사람들에게 막 퍼뜨릴 겁니다. 그러면 자유민주주의의 뜻, 공명선거의 중요성, 다음에 이 우리 제 오른쪽 여러분들 왼쪽에 있는 이 중앙선관위를 혁파해야 하는, 쇄신해야 되는 이유를 모든 사람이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제가 더 길게 하려고 해도 여기 조금 아까 여기 앉아 있는데 여긴 그늘이 있지만 너무 뜨거워서 제가 오래 할 수 없고 더 훌륭한 연사들이 뒤에 계시기 때문에 어, 더 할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 희망을 가지십시오. 이제는 이겼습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고 이 법무부가 움직이고 다음에 국정원이 움직이고 국회가 움직이고 여론이 움직이고 언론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전에 우리 그런 사람 있었어요? 아무도 없었죠? 우리끼리만 했었죠? 예, 근데 지금 앉아있는 이 모습도 얼마나 여유롭습니까? 약간 덥긴 하지만. 예, 그러니까 여유롭게 더 힘을 모아서 앞으로 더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승리자니까 승리자의 그 품성, 푸-, 자세로 편안하게 우리 다음번 사십 선거에서 부정선거가 없는 승리를 누릴 때까지 우리 함께 앞으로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네, 민경욱 여러 같이 한번 외쳐주십시오.
자, 오늘 이 자리에 지금 오고 계시지만 부방대, 부방대 우리 황교안 대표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들 한번 되새겨 보십시오. 희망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들어보셨습니까? 그리고 오늘 민의원님이 얘기한 거 제가 한번 덧붙여서 얘기하면 판도라 상자에 정말 안 좋은 것들이 가득했어요. 인간의 호기심에 의해서 판도라 상자가 열렸을 때 온갖 죄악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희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나라의 희망이고 씨앗이고 열매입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잘 결속해서 연합했을 때 반드시 선거 정의가 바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문재인 정부 알박기 인사 축출 운동본부의 본부장이신 고도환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